샬롬. 2025년 8월 21일 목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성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출애굽기 39장 1절부터 43절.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받이를 만들어 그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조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12지파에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이고 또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따은 두 금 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그 따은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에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쪽에 달고 청색 끈으로 흉패고리와 에봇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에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깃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긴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버려놓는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놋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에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오늘의 말씀 출애굽기 39장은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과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정성스럽게 제작했으며 에봇, 흉패, 겉옷, 속옷, 관과 띠 등 모든 제사장의 의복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완성되었습니다. 특히 흉패에 붙은 보석들에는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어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설 때 온 백성을 대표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백성들은 모든 성막 기구와 의복을 모세에게 가져왔고 모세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정확히 이루어진 것을 보고 그들을 축복했습니다. 요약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철저한 순종, 제사장을 통한 중보사역, 하나님의 임재를 위한 준비의 완전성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할 때 우리의 삶은 거룩한 예배자로 준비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왕 같은 제사장들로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오늘도 하루의 시작으로 새날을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전부임을 고백하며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순종의 중요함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실히 준비하여 제사장의 옷을 완성했듯이 저의 삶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으로 채워지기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작은 순종부터 주님이 맡기신 일들에 충성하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날마다 준비되게 하소서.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며 내 생각이나 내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으며 그때그때 명령하신 말씀을 먼저 준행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제사장이 12지파의 이름을 품고 하나님 앞에 섰던 것처럼 가정과 교회, 이웃을 위해 중보기도하며 한 영혼을 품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제사장의 옷이 거룩하게 구별된 것처럼 나의 마음과 삶을 거룩하게 준비하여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는 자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모든 상황을 아시는 주님께 오늘의 모든 삶을 의탁하며 중보기도로 올려드립니다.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께로 속히 돌아오게 하시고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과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소서. 대한민국의 모든 악법이 무너지고 부정선거가 속히 드러나 잘못 세워진 모든 것이 다 깨끗이 제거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지도자들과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 중보기도 합니다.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이 되게 하시고 모든 열방에 주님의 목회자들과 교회 지체들과 파송된 선교사들과 구별된 그리스도인들과 예루살렘의 형통과 평안을 위해 중보기도 합니다. 이 모든 말씀과 기도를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